신명기 33장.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푼 축복이 다음과 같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에서 나와 세일에서 그들 위에 일어나셨고 바란산에서 빛을 내셨다. 그분은 서쪽에서 그분의 산비탈에서 무수한 성도들과 함께 나오셨다. 정말로 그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분은 분명 그분이시다. 모든 성도들이 그분의 손 안에 있다. 그분의 발 앞에 그들 모두가 절하고 그분으로부터 지시를 받는다. 모세가 우리에게 준 그 율법, 야곱의 총회가 소유한 것 말이다. 그분은 그 백성의 지도자들이 이스라엘의 지파들과 함께 모였을 때 여수룬을 다스리는 왕이셨다. 르우벤이 살고 죽지 않을 것이며 그의 사람들이 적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는 유다에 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여, 유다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십시오. 그에게 백성들을 보내주십시오. 자기 손으로 스스로 변호하고 있습니다. 그 원수들을 대항해 그의 도움이 돼주십시오. 레위에 관해 그가 말했습니다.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있게 해주십시오. 주께서 마사에서 그를 시험하셨고 주께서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습니다. 그가 자기 부모에 관해 그들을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자기 형제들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자식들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주의 칼을 바라보고 주의 언약을 지켰습니다. 그가 주의 훈계를 야곱에게 가르치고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칩니다. 그가 주 앞에 향품을 드리고 주의 제단에 온전한 번제물을 올립니다. 여호와여, 그의 모든 기술에 복 주시고 그 손으로 하는 일을 기뻐해 주십시오. 그를 대항해 일어나는 자들의 허리를 끊으시고 그 적들이 일어나지 못할 때까지 쳐주십시오. 베냐민에 관해 그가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가 그분 안에 안전하게 쉬게 될 것이다. 그분이 온종일 그를 방패처럼 지키시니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가 그분의 어깨 사이에서 쉬고 있구나. 요셉에 관해 그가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땅을 저 위 하늘의 귀한 이슬과 저 아래 저장한 깊은 물로 복주시기를, 해가 내는 가장 좋은 빛으로, 달이 내는 가장 좋은 빛으로, 옛 산들의 가장 좋은 선물로, 영원한 언덕의 많은 열매들로, 땅과 그 충만함의 가장 좋은 선물로, 불타는 덤불 속에 계셨던 분의 은총으로, 이 모든 것들이 요셉의 머리 위에 머물기를, 그 형제들 가운데 왕자인 그의 눈썹에 있기를, 그의 위엄은 수송아지의 첩배 새끼 같으며 그의 뿔은 들소의 뿔과 같도다. 그 뿔들로 그가 민족들을 받을 것이고 땅끝에 있는 민족들까지 받을 것이다.
에브라임에게는 만만이요 므낫세에게는 천천일 것이다.
스불론에 관해 그가 말했습니다. 스불론아, 너는 나가면서 기뻐하라. 잇사갈아, 너는 장막에 있으면서 기뻐하라. 그들이 민족들을 산으로 부르고 거기서 의의 제물을 드릴 것이다. 그들이 바다의 풍성함으로 모래 속에 숨겨진 보물로 축제를 열 것이다. 갓에 관해 그가 말했습니다. 갓의 영토를 넓히는 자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갓은 거기서 사자처럼 살고 팔이나 머리를 뜯을 것이다. 그가 자신을 위해 가장 좋은 땅을 골랐다. 지도자의 몫이 그를 위해 마련된 것이다. 그 백성들의 수장들이 모일 때 그는 여호와의 의로운 뜻과 이스라엘에 관한 그분의 심판을 수행해냈다. 단에 관해 그가 말했습니다. 단은 바산에서 솟아 올라온 사자 새끼다. 납달리에 관해 그가 말했습니다. 납달리는 여호와의 은총으로 둘러싸여 있고 그분의 복이 가득하구나. 그가 호수 서쪽과 남쪽을 상속할 것이다. 아셀에 관해 그가 말했습니다. 가장 많은 복을 받은 아들은 아셀이다. 그가 그 형제들에게 사랑을 받고 기름으로 발을 씻게 될 것이다. 네 문빗장들은 철과 청동이 될 것이고 네가 사는 날만큼 힘이 있을 것이다. 여수룬의 하나님 같은 분은 없다. 그분은 너를 도우러 하늘을 타고 그분의 위엄으로 구름을 타고 오신다. 영원한 하나님이 네 피난처니 그 영원한 팔이 네 아래에 있구나. 그분이 네 원수를 네 앞에서 쫓아내며 그를 멸망시켜라 하실 것이다. 그러면 이스라엘이 홀로 안전하게 살게 될 것이다. 하늘에서 이슬이 떨어지는 곡식과 새 포도주가 있는 땅에서 야곱의 샘이 안전하구나. 이스라엘아, 너는 행복하다. 여호와께서 구원하신 민족인 너 같은 자가 누구겠느냐. 그분은 내 방패이며 도우시는 분이고 내 영광스러운 칼이시다. 네 원수들이 네 앞에서 움츠리고 너는 그들의 높은 곳을 발로 밟을 것이다.